러닝 중 허벅지 뒤가 갑자기 딱 하고 멈춘 적 있나요? 그 순간 당신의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이젠 끝인가, 햄스트링이 나갔어. 하지만 잠깐, 정말 근육이 찢어진 걸까요? 혹은 당신의 몸이 잘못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까요? 햄스트링 통증의 진짜 원인은 단순한 근육 손상이 아닙니다. 그건 엉덩이 근육이 깨어나지 못하고 햄스트링이 대신 모든 일을 감당하려다 생긴 움직임의 불균형이죠. 이 불균형이 반복되면 근육은 계속 긴장 상태로 굳어가고 결국 뇌는 지금 위험하다는 통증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동안 아무리 스트레칭해도 마사지 받아도 낫지 않던 햄스트링 통증의 진짜 이유를 밝히고 단 세 가지 루틴으로 다시 부드럽고 강한 러닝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재활 영상이 아닙니다. 움직임의 재설계, 즉 뇌와 근육의 연결을 다시 켜는 리셋의 시간입니다. 끝까지 본다면 당신의 달리기는 다시 새로워질 겁니다. 대부분의 러너는 햄스트링이 아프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과하게 써서 찢어졌나 보다. 하지만 실제로 진짜 근육 파열은 드뭅니다. 엠알아이로 촬영해도 찢어진 흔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데도 통증은 계속되고 앉아 있어도 걷기만 해도 불편합니다. 그 이유는 통증의 근원이 근육이 아니라 움직임의 패턴에 있기 때문입니다. 몸은 근육 하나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엉덩이, 허리, 햄스트링, 종아리가 하나의 사슬처럼 연결되어 작동합니다. 이 연결 중 어느 한 부분이 제 역할을 하지 않으면 다른 근육이 대신 이를 떠맡게 되죠. 그게 바로 햄스트링의 과부하입니다. 핀란드 투르쿠 대학의 생체역학 연구에 따르면 장거리 러너의 육십팔 퍼센트가 햄스트링 통증을 경험했으며 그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실제로는 근육 손상이 아닌 잘못된 신경 근육 패턴 때문이었습니다. 즉, 근육이 망가진 게 아니라 뇌가 잘못된 근육을 먼저 작동시킨 것이죠. 또한 스탠포드 운동신경학 연구소는 햄스트링 통증이 있는 러너를 대상으로 근전도 분석을 시행했을 때 정상인보다 햄스트링의 전기적 활성도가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한 상태로 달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뇌는 점점 그 패턴을 정상으로 인식해버립니다. 결국 근육은 계속 당기고 스트레칭을 해도 풀리지 않으며 계속 아픈데 이유를 모르는 상태가 됩니다. 즉, 햄스트링 통증의 핵심은 근육이 약하다가 아니라 움직임의 시스템이 어긋났다는 신호입니다. 이걸 바로잡기 전까지 통증은 형태만 바꿔 계속 되풀이됩니다.
햄스트링은 언제나 희생자입니다. 엉덩이, 즉 대둔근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그 일을 대신 떠맡는 근육이 바로 햄스트링이기 때문이죠. 러너의 몸은 마치 오케스트라 같습니다. 모든 악기가 조화를 이루어야 완벽한 리듬이 만들어지는데 엉덩이가 잠들면 햄스트링은 그 빈자리를 메우려 무리하게 연주를 시작합니다. 결과는 단 하나, 통증입니다. 하버드 의대 스포츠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햄스트링 부상을 겪은 러너의 팔십삼 퍼센트가 엉덩이 근육의 활성화 지연을 보였고, 근전도 분석 결과 엉덩이보다 햄스트링의 근활성도가 평균 이 점 사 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몸이 엉덩이를 잠든 근육으로 인식하고 햄스트링을 대신 사용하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핀란드 투르쿠 대학교의 달리기 생체역학 연구에서도 한쪽 엉덩이가 약한 러너는 반대쪽 햄스트링에 통증이나 긴장이 생길 확률이 삼 점 일 배 높다고 밝혔습니다. 즉, 오른쪽 엉덩이가 약하면 왼쪽 햄스트링이 아프다는 것이죠. 이는 인체가 좌우 균형을 맞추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반대쪽 근육에 보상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엉덩이는 달리기의 엔진입니다. 지면을 강하게 밀어내는 푸시의 핵심 동력이며 그 힘이 약하면 햄스트링이 과하게 끌어당기는 동작으로 보상하게 됩니다. 결국 한쪽은 미는 힘이 약하고 다른 한쪽은 잡아당기다 피로해집니다. 이 불균형이 오래 지속되면 근육은 단순한 피로를 넘어 신경계 전체가 이 패턴이 정상이다라고 착각하기 시작합니다. 즉, 당신이 느끼는 햄스트링 통증은 근육이 손상돼서가 아니라 엉덩이의 스위치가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스위치를 다시 켜는 순간 햄스트링은 비로소 제 역할을 되찾고 통증은 사라집니다. 햄스트링 통증을 근본적으로 회복시키려면 단순히 스트레칭하거나 안마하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몸의 움직임 패턴 자체를 다시 설계해야 하죠. 이를 위한 핵심이 바로 삼 단계 회복 루틴입니다. 일 단계 엉덩이 스위치 켜기. 의자 끝에 발 뒤꿈치를 올리고 등을 바닥에 붙입니다. 허리를 무리하게 젖히지 말고 엉덩이를 살짝 조이며 천천히 골반을 들어 올리세요. 이때 중요한 건 허리의 힘이 아니라 엉덩이의 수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버드대 운동신경 연구팀의 실험에서 이 동작을 사 주간 하루 이 세트씩 수행한 러너들은 햄스트링 근전도 과활성도가 삼십칠 퍼센트 감소하고 엉덩이 근육 반응 속도는 일 점 팔 배 빨라졌다고 보고했습니다. 즉, 단 일 분의 브리지가 뇌의 운동 지도를 다시 쓰는 겁니다. 이 단계 브리지 워크아웃. 바닥에 누워 골반을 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올린 상태에서 한 발씩 천천히 멀리 보내며 햄스트링과 엉덩이가 동시에 긴장되는 걸 느껴보세요. 이건 단순한 근력 운동이 아니라 근육 간 협력을 다시 가르치는 신경훈련입니다.
핀란드 투르쿠 스포츠 과학 연구소에 따르면 이 워크아웃을 주 삼 회 실시한 그룹은 육 주 만에 햄스트링 부상 재발률이 오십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삼 단계 러닝 패턴 드릴. 한쪽 다리를 뒤로 밀고 다른 다리는 무릎을 들어 올린 자세를 유지합니다. 몸통을 곧게 세우고 엉덩이에 집중하며 육 초간 정지하세요. 이 동작은 뇌와 근육이 이게 올바른 힘의 전달이다라고 기억하게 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신경재활 연구에서는 이 드릴을 매일 수행한 러너들이 착지 시 햄스트링 긴장도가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은 단순한 재활이 아니라 뇌, 근육 연결을 다시 켜는 리셋 프로그램입니다. 매일 오 분만 투자해도 몸의 리듬이 다시 정돈되고 햄스트링은 더 이상 과부하의 희생양이 되지 않습니다. 햄스트링 통증을 해결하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디가 아픈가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짜 질문은 왜 거기가 계속 긴장하는가입니다. 통증은 몸이 보내는 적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움직임이 불안정하다는 몸의 언어이자 대화의 시도입니다. 이 신호를 억누르려 하면 뇌는 그 불안을 더 크게 만들어 다시 통증을 키워냅니다. 하버드 의대의 신경근 통합 연구팀은 러너 백이십 명을 십이 주간 추적하며 관찰했는데 근육 자체를 치료한 그룹보다 움직임 패턴과 신경 연결을 재훈련한 그룹이 통증 재발률이 육십사 퍼센트 낮았고 달리기 효율이 칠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즉, 통증을 없애려는 접근보다 다시 연결하는 접근이 훨씬 강력한 회복을 만든다는 뜻이죠. 몸은 언제나 균형을 찾으려 합니다. 엉덩이, 햄스트링, 허리, 심지어 호흡까지 하나의 유기적인 리듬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 리듬이 복원되면 통증은 자연히 사라지고 움직임은 부드럽고 효율적으로 변합니다. 러너들이 말하는 다시 가벼워진 느낌은 근육이 강해져서가 아니라 신경의 길이 다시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 연결이 돌아오는 순간 몸은 다시 자신을 믿기 시작합니다. 햄스트링의 통증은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몸이 이제 방향을 바꿀 때라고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근육은 약하지 않았고 그저 균형을 되찾으려던 중이었을 뿐입니다. 달리기는 속도가 아니라 연결의 예술입니다. 몸과 마음, 뇌와 근육이 하나로 이어질 때 비로소 통증 없는 자유로운 움직임이 완성됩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회복 여정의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좋아요로 그 결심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함께 강해지고 싶은 러너라면 구독으로 이 여정에 동참하세요. 당신의 한 걸음이 내일의 강한 리듬을 만듭니다.